네, 우리 하면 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환우사역이라고 써있는데요. 앞으로는 글쎄요, 이름을 좀 바꿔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그 이 이름이 바뀌어지도록, 네, 이제 우리는 환우가 아닙니다 하고 바뀌어지도록, 네, 꼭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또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꼭 영광 돌리도록, 네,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인내도 필요하고요. 또 성실함도 필요하고요. 또 열심도 필요하십니다. 아셨죠? 여러분이 그 우리가 질병을 치료할 때 감기가 걸리면 감기약 먹어야 되고, 또 소화불량이면 위장약 먹어야 되고, 어, 그렇듯이 아, 우리 이 반의 그 아름다운 열매를 위해서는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끝까지 인내하는 것, 믿음으로 믿고 인내하는 것. 그 다음에 늘 성실하셔야 돼요. 약도 그렇잖아요. 어, 먹었다 안 먹었다 먹었다 안 먹었다 그러면 <laughs> 효과가 없잖아요. 그것처럼 성실하셔야 되고요. 왜? 우리 하나님이 성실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성실하심으로 함께 하시는데 나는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해요. 제가 어, 저는 보면 성실함이 떨어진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일을 못해요. 그래서 뭔가 하나를 이렇게 딱 프로젝트를 하고 나면 할 때 열심히 냈다가 하고 나면 이제 딱 쉬, 쉬고 풀어지고, 옛날에는 이제 시험 공부를 열심히 열심히 해요. 밤을 새고 열심히 해요. 근데 사실 밤을 새는 그 기간을 계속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내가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어, 나는 이 시험만 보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쓰러져도 괜찮아 하면서 온 힘을 다 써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싹 풀어지고 공부 안 해요. 그리고 또 시험 때가 다가오면 그 시험을 위한 공부를 밤새서 하고. 네. 그런데 그러더니 생활이 계속 그렇게 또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사는 삶인가 보다 그랬어요. 왜냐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제 전공을 하면서 그것도 역시 또, 어, 뭐 한두 달 한 작품을 이제 하는 거예요. 거의 한 달 이상씩, 그쵸? 또 아니면 나중에 졸업작품 같은 거는 이제 한 학기 내내 졸업작품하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만 빠져 사는 거예요. 작품을 하나씩 하는 거니까 뭐 한 달, 두 달 맨날 그 작품을 갖고 계속 해요. 예, 그때 생활은 뭐 정말 거지, 거지, 거지예요. 네, 그렇게 작품을 다 하고 나면 이제 그 작품이 딱 끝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또 다 이제, 어, 풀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더니 이 주의를 이제 그때도 삶이 그랬거든요. 그 성실함은 잘 없어요. 늘 이렇게 불규칙한 삶이죠. 근데 이 주일도요, 어, 이게 우리가 교회긴 하지만 또 집회를 하니까 이제 집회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온 힘을 다 쏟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 풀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저는 성실해 본 적이 잘 없어요. 네, 뭔가 이렇게 용두사미처럼 앞에 힘을 다 내고 그 다음에 그 꼬리를 탁 내리면서 푹 이제 꺼지죠.
어, 그래서 저는 아 진짜 나는 어, 하나님이 이런 스타일을 주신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뒤늦게 뒤늦게 이 성실함을 훈련시키시는데 제가 이제 손 들고 어, 따라가요. 항복하고. 왜냐하면 에, 주님이 바로 성실하신 분이에요. 에, 네. 인자하시고 주의 성실하심이. 그래서 이제 뒤늦게 저의 부족한 그 성실성을, 성실함을 하나님이 이렇게 채워가셔서, 어, 근데 감사하게요. 저는 정말 이렇게 매일 꾸준한 생활을 못하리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도 어떤 부분에 힘을 다 쓰고 그 다음에 픽 쓰러지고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이 저를 이렇게 바꿔가시고 또 이 성실함의 훈련을 주시고 그 다음에 제 그 매일의 삶을 인도해 가시니까 그대로 따라가시더라고요. 성실하게 이렇게, 이렇게 성실함을 지키면서 어떤 그, 그런 삶을, 그러니까 뭐랄까, 일괄적인, <laughs> 일관적이 아니라 뭐랄까, 음, 그렇게 이제 꾸준하게 같은, 어, 어떤 그 내용의 삶을 사는 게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따라가줘요. 어, 옛날에는 똑같은 거, 지루한 거, 그런 거 되게 싫어했는데, 어, 어느새 그래서 감사하게 다른 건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의 속성 중에 성실하신 하나님이신데, 많은 속성 중에서 아, 이게 정말 점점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구나. 어, 그리고 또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이 이렇게 성실하게 내가 정말 못하겠는 이 성실성을 인도해 가시니까 이게 지루하지도 않고 재미없지도 않고, 어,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성실함 속에서 계속 쌓이는 게 있어요. 쌓이는 게. 우리 하루에 백 원씩을 저금해도 그게 꾸준히 쌓이면 어쨌든 나중에 돈이 되잖아요. 음, 저는 적금도 가장 짧은 일 년치밖에 못 들어봤어요. 예, 뭐 이자를 아무리 많이 준다 그래도 몇 년짜리 그런 거 들고 <laughs> 이런 자체를 못 했었어요. 어, 근데, 어, 하여튼 분명히 여러분 하면 된다 팀 사역 이, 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인내와 성실함이 있어야 돼요. 그쵸? 병원도 그래서 입원시켜서 맨날 똑같은 치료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날, 예, 그 치료가 되잖아요. 그런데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면 치료가 안 돼요. 마찬가지로 영적인 것도 똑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어, 하면 된다 팀, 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제가 앞으로, 어, 우리 집회 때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계속, 어, 나갈 거예요. 어, 어디까지, 언제까지? 될 때까지. 네, 될 때까지. 아, 나 이 말씀 알아 하고 넘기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리고 그 이루어짐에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때까지, 우리 집회 때까지. 근데 기간은, 네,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달려가야 돼요. 네, 우리 어, 할 수 있다 팀에는요, 어, 이 말씀 중에서 음, 어떤 부분이냐면요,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우리 환우 여러분은요, 해침을 당하셨어요. 그렇다면 이게 이걸 거꾸로 말씀을 뒤집으면요, 네, 분명히 하나님이 능력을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는데도 내가 지금 해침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그 권능을 못 받아서 지금 이 해함을 받고 계시는지, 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결론적으로 뭐냐면 마귀가 왜 마귀가 여러분을 지금 해치는 건지, 네, 그렇다면 여러분이 오히려 그들을 어, 제어해야 되는데, 음, 내가 왜 이 해침을 받고 있는지, 우리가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 여러분 자신의 질병을 비추어서 우리가 이 본문을 바꿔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음, 예수님이 어, 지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지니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래서 저는 해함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이 말씀대로 이, 이루어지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평생에 응하게 하려면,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려면 음, 나는 해함을 받으면 안 돼요. 정말 머리털 하나도 상함이 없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쵸? 자, 그랬기 때문에 네, 우리 이 부분을 갖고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는 환우분들이시기 때문에 마귀가 어떻게 해치고 있는지, 또, 또 선생님께서 조명해 주시는 대로 왜 이 해함을 받고 있는지, 그렇다면 어, 제어할 권능을 받지 못했는지, 네, 이 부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우리 칠 번인데요. 이 칠 번은요, 지금 마귀가 해치고 있습니까? 뱀과 전갈이 나를 해치고 있습니까? 칠 번은요, 주님 어떻습니까? 네, 제가요, 이거는 정말 막 진짜 아주 그냥 막 다리를 올려갖고 빡빡 내리 꽂고 있습니다. 발로 막 밟고 있어요. 예, 발로 얼마나 세게 밟는지 한 번만 밟혀도 으스러질 것 같아요. 근데 막 계속, 근데 이 마귀의 표정을 보니까 죽을 때까지, 죽을, 죽일 때까지 밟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무시무시해. 이걸 본인이 이 모습을 보면요, 글쎄요, 주님 살려주세요 하고 주님 앞으로 폭 들어가든가, 모든 걸 뒤로 하고 세상에 또 나의 모든 걸 뒤로 하고 주님 품에만 폭 안길, 안기든지, 어, 아니면 내가 이걸 그냥 하면서 네가 감히 나를 이렇게 하고서 내가 막 그 반격을 하든지 이럴 것 같아요. 너무 끔찍하게 아마 이 마귀는 나를 죽일 때까지 밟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리얼하게 묘사해 드렸습니다. 네, 그냥 주님 품에 쏙 들어가세요. 내가 지금 뭘 가릴 게 있겠어요. 주님 품으로 쏙 들어가야죠. 네, 얘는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한다는데, 그럼 주님이 이분에게 예, 이런 능력을, 제할 권능을 안 주셨습니까? 아, 내가 주려고 이렇게 손에 쥐고 있다 그래. 주님이 쥐고 있었는데 이분이요, <laughs> 여자인지 남자인지 그게 상관없는데요. 딱 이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 긴 머리카락이 있어요. 우리 여자들 같은 경우. 근데 이분이요, 주님은 손에 쥐고 계셨었는데 이분이 그 머리를 휘날리면서요, 랄라랄라랄라랄라 하면서 이 세상으로, 그러니까 주님 앞에 등을 댄 거예요. 등, 등지고 랄라랄라 하면서 이러고 가요. 왜냐면 머리카락도 이렇게 흔들리고요. 예. 주님이 안 주신 게 아니라 못 주신 거예요. 이분이 세상으로 나가서요. 칠 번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 주님 회개합니다 하고 다시 주님께 구하시고 그 다음에 싸워 이기셔야 됩니다. 음, 반드시 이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이신데요. 네, 십이 번이신데요. 이분은 네, 어, 마귀가 이분을 해하고 해치고 있습니까, 주님? 이분은 또 더, 좀 더 더 큰 마귀인데요. 이분은, 이분이 이렇게 바닥에 누워진 것까지 보여주세요. 누워졌어요. 예. 이 마귀가 밟고 밟고 밟다가 우리가 처음에 이제 힘 있을 때는 그래도 서서 맞다가 그 다음에 힘 없으면 탁 이렇게 무릎 꿇어지잖아요. 이렇게 딱. 그 다음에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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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공격받으면 그때는 쓰러지잖아요. 이분은 누우셨어요. 아예. 네, 그 정도로 마귀가 계속 밟았어요. 계속. 우리가 밟아야 되는데 마귀를. 그럼 주님, 이분은 능력을 받으셨나요? 이분은 원래 받으셨던 분이에요. 품에 있는데 품에 넣어놓기만 하고 그걸 자켓을 열고 이 자켓을 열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안 사용하셨어요. 우리 휴면계좌도 되게 많잖아요. 안 사용해요. 네, 안 주신 게 아니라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십이 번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육 번인데요. 이 육 번은요, 주님 해할 자가 아, 해침을 받고 계십니까? 이분은요. 이분은요, 큰 마귀가 우리 왜 그 큰 그 전자레인지 같은데, 전자랜드 같은데 이렇게 그거 바람 넣어서 이렇게 막 바람에 휘날리는 거 있잖아요. 큰 거인. 그렇게 큰 거인처럼 있어요. 이 경우는 사실은 진짜 까짜 바람이죠. 까짜 거인이죠. 까짜 거인. 까짜 마귀죠. 예, 그런데도 그게 자기가 막 이렇게 엄포를 놓고 크게 있어요. 가짜인데. 속에 바람 들어간 건데. 그런 형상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권능을 못 받으셨습니까? 받으셨습니까, 주님? 주님이 옛다고 이렇게 소팔을 뻗어서 이만큼 주고 있는데 주님하고 거리가 있어서 어, 이분도 세상으로 되게 바쁘셨네요. 거리가 있어서 못 받았어요. 네, 보세요. 주님 여기, 여기까지 뻗, 손을 뻗으셨어요. 이렇게 가까이. 그러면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주님 손을 잡고 받아야 되는데, 예, 거리가, 예, 세상에 계셨습니다. 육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일 번인데요. 네, 이분은 해할 자가, 어, 해침을 받고 있습니까, 주님? 이분은요, 제가요, 어, 그, 그거 있잖아요. 사실 이제 <clears throat> 옛날에도 바퀴벌레 많이 봤죠. 이제 동남아시아도 그렇고. 그럼 이제 항상 지금도 사실 제가 에프킬러 갖고 있어요. 항상 나타나면 팍 쏠려고, 총처럼 팍 쏠려고. 예, 그러면 <laughs> 옛날에는 뭐 좀 무서웠지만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하도 많이 이제 그랬으니까. 그러면 얘를 이렇게 탁 쏘잖아요. 그러면 얘가, 아, 바퀴벌레가 꼭 죽을 때 발라당 뒤집어져서 죽어요. 그리고 바들바들바들 다리를 떨다가 죽어요. 거기까지 구경을 해요. 예, 발라당 뒤집어져. 얘네들은 꼭 뒤집어지더라고요. 죽을 때 보면. 근데 여기서 어떤 리얼한 모습을 보여주셨냐면요. 온전히, 온전히 누워서 완전히 다, 예, 배까지 보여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누운 거예요. 네. 아까 어떤 분은 이렇게 그 누운 거에서 부분을 보여주신 거거든요. 부분을, 어떤 한 부분. 근데 이 경우는 whole body를, 전체 body를 다 누운 모습을 보여주세요. 네. 그렇게 마귀가 공격을 해요. 네. 마귀가. 그리고 유유하게, 유유히 아주 여유 있게 공격을 합니다. 네. 그러고 그러면 능력을 안 주셨습니까? 권능을 안 주셨습니까, 주님? 아니, 이 앞에 분은요, 이렇게 권능을 이렇게 손에 쥐고, 이렇게 뭔가 덩어리, 이렇게 복주머니나 예를 들어 그런 덩어리, 뭔가를 주머니 같은 걸 손에 쥐고 이렇게 꽃장 뻗으셨어요. 손을 앞으로. 근데 이분한테는 그걸 쥐고 밑으로, 밑으로 뻗으셨어요. 한 십오 도, 삼십 도 각도로. 무슨 소리냐? 더 가까이, 그러니까 우리한테 밑으로 뻗으면 우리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는 것처럼 위치가 내 이 배 쪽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성령의 권능을, 예, 주시느라고 팔을 이렇게, 이렇게 세밀하게 각도를 내리시면서 주셨어요. 네, 그렇게 뻗으셨어요. 그런데 이 뻗은 이 손과 이 팔과 이쪽에서 만나서 그걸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받아야 될 손하고 아슬아슬 아슬아슬하게, 네, 요게 달라 그러면 이게 거의 가까워지려고 그러면 또 이 손이 떨어져, 이렇게 또 뒤로 또 떨어져 나가고, 가까이 다, 받으려고 그러면 또 떨어져 나가고 그래요. 무슨 말이냐, 뭐가 될 듯 하면 또 한 계단 내려가고, 또 될 듯 하면 한 계단 내려가고. 그래서 어쨌든요, 어쨌든 이걸 만나야 돼요. 만나야 이걸 쥐울 수 있잖아요. 이게 오 센티미터가 떨어졌던 십 센티미터가 떨어졌던 백 센티미터가 떨어졌던, 백 센티미터면 일 미터죠. 네, 백, 일 미터가 떨어졌던, 떨어진 거는, 떨어진 거는 어쨌든 못 받아요. 떨어지면. 그것이 오 센티미터든 십 센티미터든 이게 만나야 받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아슬아슬하게 만나지려고 하면 또 뒤로 갔다가, 또 만나지려고 하면 또 뒤로 갔다가, 어차피 그러면 못 받아요. 네.
제가요, 이 물건을 전에 기도를 이제 한참 그 그래프 그리고 해봤는데 마찬가지예요. 늘 주님은 여기서 쥐고 계세요. 쥐고 이렇게 떨어뜨려 주려고 그래요. 떨어뜨려 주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받을 그릇도 없고 우리가 딴 데 보고 있고 받을 사람이 이걸 이렇게 받을 준비를 해야 여기다 주시잖아요. 아니면 괜히, 괜히 주님이 떨어뜨렸다가 어, 마귀가 사용하면 어떡해요. 이 사람에게 줄 건데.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못 받더라고요. 정말 이 물건에 대해서도 정말 사역하다가 많이 많이 안타까웠는데, 네, 이 경우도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어, 이 마귀는 좀 이렇게 이 마귀가 예를 들어서 어떻게 미끈미끈하냐면 미끈미끈해요. 우리 몸에 랩 있잖아요. 랩. 우리 그, 그 전자레인지 돌릴 때 이렇게 씌우는 거. 그 랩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다 이렇게 돌린 랩으로 감은 마귀 같아요. 그렇게 뺀질뺀질하고요. 찰지고요. 예, 야물딱지고요. 아주 그 교묘하고요. 랩으로 전신을 감으면 어떻겠어요? 우리 몸을 다 감으면, 예, 맨살에 감으면 막 반질반질거리고 아주 막 기분 나쁘잖아요. 네, 그렇게 그런 마귀입니다. 그 다음 팔 번인데요. 이 팔 번 이분은요, 어, 마귀의 이 밟힘을, 해침을 받고 있습니까? 뱀과 전갈에게 주님. 네, 이 경우는 많이 받아갖고요. 이분이 이렇게 오그라들었어요. 조그맣게 오그라들고, 근데 뭔 일인지는 잘 모르겠죠. 마귀도 큰 마귀였는데 마귀도 역시 늙었는지 <laughs> 늙을 리가 없지만 마귀도 힘이 많이 많이 약해졌어요. 마귀도 허약해져서 이 테두리 사이즈가 컸다는 거는 있는데 있는데 어, 그 속에 힘은 이제 막 많이 많이 없어졌어요. 헐렁헐렁해졌어요. 무슨 일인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역시 이제 쬐끔해졌어요. 제가 이런 모습을 보면요, 제가 이제 혼자 가만히 깨닫고 터득을 했는데, 그 암이라는 거는요, 보면 어, 이 사람이 다 죽을 때까지 갉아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암이 마귀랑 똑같다 혼자 이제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사람이 죽을 때까지 지가 막 있다가 사람이 죽으면 지도 떠나죠. 그 사람이 이미 죽었으니까 자기가 먹을 거 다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 암 환자들은 나중에 막 빼들빼들 말라서 사망하더라고요. 네, 말라서. 그러니까 지가 먹을 거 다 먹고, 그리고 이제 먹을 게 없을 때 자기도 이제 어, 떠나는 마귀는 그렇거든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예. 그래서 아, 암하고 암하고 마귀는 비슷하구나. 제가 그렇게 깨달았어요. 근데 이 경우도 어, 글쎄요. 일단 제가 해석하기에는 커다란 마귀였고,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조그매질 때까지, 예, 그랬는데 그래도 대적을 했는지 어, 이 마귀 속에, 이 큰 마귀 속에 이게 글쎄 허술해졌어요. 뭔가 헐렁헐렁해졌는데 비어, 비어지고, 주님, 어, 이분에게 그 권능을 주셨습니까? 권능을 주셨습니까, 주님?
네, 그래도 이분은요, 힘이 없을 때도 마귀랑 싸우고 외치고 그랬어요. 그럼 주님한테 받았나요? 예. 너무 재밌네요. 늦게 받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요, 주님하고 꼭 우리 옛날에 무선, 유선 전화기 있잖아요. 그 전화선으로 연결되게끔 어, 늦게 늦게 깨닫고 받으시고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분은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통신 전화선으로 이어졌어요. 권능이요. 네. 그 다음에 오 번인데요, 주님. 네, 이 오 번은요, 어, 지금 음, 마귀가 해치고 있습니까? 네, 그럼 그럼 그런데 이분은 아주 특이합니다. 이분은 하나님께 먼저 해결을 받으세요. 왜냐하면 이분이 세상의 마귀한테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 나라의 허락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서 공격을 받고 있어요. 음, 해침을 받고 있습니다. 분명히 위치가. 네. 왜 그럴까요, 주님? 뭔가 하나님한테 회개하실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회개, 회개, 회개. 뭐, 모든 분들이 다 사실은 거기에 해당이 돼요. 회개가 없을 리는 없어요. 잘했는데 막 마귀가 들어오진 않으니까. 왜냐면 저도 말씀을 보면서 깨달았는데 모세가 무슨 병 걸려서 죽었더라 이런 말 잘 없잖아요. 다 늙어서 또 아니면 그, 그 뭐지? 죽음을 보지 않고 어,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어, 그래서 자랑하게끔 성경에 나온 인물들은 죽음을 보지 않고 갔잖아요. 엘리야도 그렇고 전부 다. 네. 무슨 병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다가 갔더라. 아, 몇십 년을 누웠다 갔더라. 이러지 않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분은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먼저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 하나님 그런 권능을 주셨습니까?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결하시면 아마도 뭔가 수르르르 풀리듯이 그렇게 풀리실 것 같습니다. 네, 별일 없이. <laughs> 그 다음에 네, 그래요. 이 저기 순종 부분이에요. 그동안 순종. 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진짜로. 네, 십일 번. 이분은 네, 해침을 받고 있습니까? 마귀가 해하고 있습니까? 이분은. 어, 이분은 이쪽에서 큰 마귀가. 아까 이분은 주님을 등에, 주님 앞에서 주님의 심부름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 이 하나님을 부리는 신이. 근데 이분은 역시 이쪽은 또 세상에서 커다란 마귀가 해하고 있습니다. 그냥 막 이 마귀가요, 이 허벅지가 우리 몸통만 해요. 너무 끔찍하죠. 그 허벅지로 막 그냥 밟고 있습니다. 이분은 반드시 하나님의 그 권능을 받으셔서 이기셔야 되는데, 보통 환자는 자기가 못해요. 중보자가 해주셔야죠. 어, 그 중풍병자 친구들처럼. 네.
꼭 자기 스스로 못해요. 저도 제가 조금만 아파도 제가 기도를 저한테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많이 그 통증이 있는 거는. 아파요, 아파요 이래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분은 권능을 주셨습니까? 주님이 큰 손인데 이 마귀도 워낙 크더니 주님도 손 큰 손, 크신 손으로 옛다 하고 주셨어요. 근데 이분은요, 이분도 큰 사람이네요, 원래. 이분이 큰 분인데 그거를 이 뱃속에다가 감춰놓고요. 그 주신 그 큰 권능을 뱃속에다 놓고 아이고 어떡하나, 아이고 어떡하나 하고, 네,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분은요. 네. 왜 그걸 여기다 숨겨놓고 있어요? 이거를 꺼내서 써야죠. 네, 희한하네요. 크신 주님, 큰 마귀, 크신 분 같이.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인데요. 네. 해침을 받고 계십니까? 이분은요, 주님? 네, 마귀가 해치고 있습니까? 이분은요, 주님? 네. 어, 마귀가 이제 그 신발밖에 안 나와요. 신발밖에. 다 해쳤나? <laughs> 다 이미 해쳤나? 신발이 나와. 신발. 딱 신발 하나가 나오고요. 한 짝이. 이상한데 이건 되게 이상한 모습이에요. 주님은 권능을 주셨습니까? 그럼 지금 이기고 있는 겁니까, 주님? 주님이 권능을 주셨습니까? 주님? 이거는 별로, 예, 아무것도 그냥, 어, 한쪽 신발, 그것도 우리가 이제 식당 일할 때, 어, 그 이렇게 발 젖지 말라고 장화보다는 짧은 목 신발인데 그런 플라스틱으로 된 젖지 말라고 부엌에서 그 큰 식당에서 주방에서 일할 때 그 재질의 신발이 딱 하나 놓여 있는 것 뿐입니다. 본인이 해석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권능을 주셨습니까? 하는데도 주님은 안 나타나시고 저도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뭔지. 네, 글쎄요. 신발 하나, 신발 하나. 그게 마지막 남은 신발일까요? 마지막 남은 기회일까요? 네. 자, 아무것도, 아무것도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습이 없어요. 보여주시는 게 우리 어린아이들 부분인데요. 어린아이들의 부분은 우리 <clears throat> 부모님의 숙제입니다. 지금 해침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 구 번. 네, 구 번. 해침을 받고 있습니까, 주님? 네. 아, 네. 큰 마귀가요. 막 돌돌돌 굴리면서, 굴리면서 그래요. 큰 마귀가. 네, 이렇게 막 이렇게 돌돌 굴리면서. 네. 되게 커요. 아셨죠? 네. 그러면 이 부모 또 이 아이에게 권능을 주셨습니까? 주시기로 생각하십니까, 주님? 이 아이가 탁 째려볼 거예요. 마귀를 탁 이렇게 아무리 지금 굴림을 막 떼굴떼굴 굴림을 당해도 탁 째려볼 거예요. 이 아이에게 하나님이 권능을 주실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이렇게 성장할 때까지는 부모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구 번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 번인데요. 주님. 네, 마귀가 해치고 있습니까, 주님? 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마귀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어떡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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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주님께서, 주님께서 마귀를 쳐다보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마귀가 이도 저도 하지 못하고, 어, 그렇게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주님이 어, 하고 계시는 일이고요. 이 아이에게도 그러면 주님 권능을 주셨습니까? 되게 사랑해요. 주님이 주님 품에 안으시고 또 주님이 어떤 주님 품에서 무엇인가를 이 아이에게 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아주 사랑하시는 아이예요. 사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인데요. 어, 이 삼 번은요, 주님, 음, 마귀가 해치고 있습니까? 마귀가 커다란 마귀였는데 떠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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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무슨 공중에 떠서 슬슬 떠나듯이 이렇게, 네. 큰 마귀였는데, 그리고 마귀 속도 비었어요. 텅 빈 강정처럼. 네, 그렇게 떠나고 있습니다. 네, 주님이 권능을 이 아이에게 주십니까? 주님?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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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예, <clears throat> 주님이 이 아이를 포대기 같은데, 예, 그렇게 싸시면서 주님이 막 사랑하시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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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겨 주십니다. 우리 부모님은 이런 주님의 마음 또 계획 뜻을 아시고, 아, 온전히 맡겨진, 아, 기업, 자녀, 위탁된 자녀로서 그렇게 주님 앞에 또 영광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잘 양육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어, 할 수 있다. 우리 팀 멋지게 그 할 수 있는, 예, 그 여러분의 주님을 나타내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명히 우리 부모님에게도 또 본인에게도 자녀에게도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 모든 능력을 제어할, 그러니까 원수를 맥없이, 맥없이, 네, 그렇게, 음, 힘 빠지게 해서 우리가 밟고 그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코, 예, 환우 여러분들, 지금은 비록, 어, 약하고 또 지금은 비록, 네, 이렇게, 음, 불편을 겪고 있지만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또 이 말씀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고 또 나음을 입게 되실 줄 믿습니다. 믿으시죠, 여러분? 네, 힘내셔서 어떻게 해요? 인내로, 성실함으로, 열정으로, 네, 믿음으로 반드시 반드시, 네, 승리하시는 우리 할 수 있다 식구들 되시기를 저도 늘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에게 이 공격하는 이 마귀의 실체를 보고, 아, 저도 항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님, 네, 도와주세요. 주님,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에 올리시겠습니다.